자, 여러분들 이번에 오네이로 한번 체험해볼 직업은 흑영 옥입니다. 흑영옥이요, 단검 윈스보다도 별로라는 평이 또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어떨까? 지금은 설치기 딜러입니다. 물리계열계의 마에스트로. 설치기가 어마무시하셔요. 게다가 스턴기까지 딱 있죠? 자, 설치기가 혼란도 걸어. 어? 아이고야, 야야야야야야야. 근데 얘가 단점이 뭔 줄 알아? 아직도 있는 단점. 카운터가 역같아요. 예, 카운터 요소가 역같습니다. 그래가지고 물리면 답이 없어요. 아직도 물리면 답이 없어. 그거 빼곤 괜찮지. 야, 적어도 적어도 그 다크체이서보단 낫잖아? 적어도 다크체이서보단 상황이 나은 편이잖아요. 얘는 물리지만 않으면 돼요. 물리지만 않으면. 이거 봐, 물리지만 않으니까 개쉽잖아요. 애들 그냥 다 녹잖아. 솔직히 극딜에 애들 정신 못 차리잖아요. 흑영 옥은 뭐 이동기 무제한이 아니냐고요? 도만 무제한이에요. 도만. 옥은 무제한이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슬퍼요. 저 쿨 타임 걸리는 거 보이잖아요. 무려 설치기가 네 개다가 지금 쿨감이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제가 초록색 액세서리로 액세서리를 바꿨거든. 그래서 그런지 아, 쿨감이 어마무시하죠. 하나, 둘, 셋, 넷, 인피. 그냥 녹아버려. 어. 게다가 얘가 버프까지 있죠? 사실상 버퍼 직업이라서 버프까지 있어가지고요. 이 버프로 인한 성능 증가도 있지? 그러면서 파티 사냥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파티 사냥하면 효율이 더 증가되는 거야. 초록색 액세서리, 초록색 이펙트, 초록색 룩. 완벽하네. 지금 제가 공격 스킬 세 개를 각성했는데 여기에다가 분노의 그림자인가? 요거 요거 요거까지 각성하면 안전성 꽤나 늘어날 거야. 왜냐하면 그게 에이치피의 백 퍼센트만큼 쉴드 주는 효과가 있거든. 지금 제가 그걸 안 배워가지고 지금 안전성이 좀 떨어진다고 생각되는 걸걸? 근데 그거 배우려면 각성 레벨이 일단 기본적으로 한 오십은 넘어야 돼. 그게 문제지.
그걸 배우면 뭐가 좋냐? 공격 범위 커지는 것도 커지는데요. 예, 쉴드 효과 좋잖아. 근데 님들아, 이거 생각보다 센데요? 내가 생각했던 거보다 센데? 순식간에 설치기 네 개가 동시에 빠바박 들어가니까 생각보다 센데? 아니 진짜 아무리 약팔이 영상이긴 해도 어, 이건 내 생각 이상인데? 자, 점프해서 하나 둘 셋 넷. 어? 설치기 하나 잘못 썼다. 이건데. 점프해서 설치기가 자유로운 게 또 좋죠? 어느 누구랑은 다르지? 우후. 옥 이동기가 무한이 되면 돈만큼 많이 쓸 것 같다고? 글쎄? 아마 취향에 따라서 갈릴걸? 왜냐면 옥이랑 돈은 스타일이 완전 달라요. 돈은 뭐라 해야지? 무빙 치면서 직접 타격 위주잖아. 얘는 무빙보다는 설치기 위주로 이렇게 극딜 때리는 타입이잖아. 그러다 보니까 타입이 달라. 하나 둘 셋 레전드. 잠깐만, 레전드 쓰지 말아야 되는데 나 계속 습관적으로 레전드 쓰고 있네? 근데 어 잠깐만, 흑영옥은 어쩔 수 없다. 왜냐면 흑영옥은 레전드 각성 써야 돼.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내가 까먹고 레전드를 썼긴 했지만 어쩔 수가 없어. 왜냐면 내가 쿨 돌리기용 스킬이 쓰레기거든. 내가 매혹의 그림자를 배웠긴 했지만 그래도 저게 쓰레기야. 그 쿨 돌릴 동안은 어쩔 수가 없어요. 레전을 써야 돼요. 각성이랑. 음, 그러므로 애가 다른 직업들 영상 찍은 것보다 시간이 빨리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근데 이제 얼마나 빨리 나올지가 관건이지? 일단 얘가 어? 지금 좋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압도적으로 빨라야 할 텐데. 아, 참고로 지금 각성트리 있잖아요. 각성트리 설치기 두 개 했다가 그리고 이제 경직의 그림자 스턴으로 바꾸는 거 저거 저거 하나 했다가 각성기 쿨감 배웠어요. 각성기 쿨감. 그래가지고 지금 각성기 쿨타임이 십이 초죠?
이동기 추가 각성이라도 찍으면 나오려나요? 그거 찍어도 지금 별로 아니다. 좋겠다 좋겠다. 아 좋겠다. 왜냐면요, 제가 카운터가 별로라 했잖아. 카운터가 이동술밖에 없거든. 이동술밖에 없는 상황에서 어 이동술 쿨 타임 일 초 줄여봐. 괜찮을 거야. 근데 그러면 일단 그 분노의 그림자를 배워야 되는데 <laughs> 지금 제 취향은 어 이 세 개 쪽이라서요. 그걸 배우려면 레벨이 더 높아져야 돼. 그게 좀 아쉽네. 한마디로 초월렙, 아니 초월렙이래. 각성렙 오십 이상만 되면 괜찮을 거라고. 이동술 그냥 막 쓰겠다. 그거 배우면. 그래서 생존의 문제가 확실히 많이 사라지겠네요. 야, 애들 쉽사리 접근 못하는 거 봐. 아! 물리지만 않으면 됩니다. 물리지만 않으면 그냥 잡아요. 물리지만 마라. 하나, 둘, 셋, 넷. 야, 특히나 저거, 저 눈깔 나오는 거. 저게 광역. 아이고야, 야야야, 큰일 났, 아유, 안 큰일 났다. 광역으로 혼란 거니까요. 저게 좀 적들을 홀딩하는 역할로 또 좋은 것 같아. 이번에 각성 나오고 매혹의 그림자 버리는 경우 많겠네요? 만약에 내가 이 상태에서 분노의 그림자를 배웠잖아? 매혹의 그림자 버린다. 어, 확실히 버릴 거야. 원래는 매혹의 그림자가 쿨 돌리기로 정말 좋았는데 이게 설치기 쿨 타임이 전체적으로 길, 그렇게까지 길지가 않아요. 내가 아무리 지금 쿨감이 사십오 퍼센트라 해도 이 정도면 괜찮지. 참고로 저 타격지 쿨감도 룬에 없어요. 저 정도면 괜찮지. 거기에다가 스턴 거는 게 쿨 타임이 또 짧아. 길지가 않아. 상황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분노의 그림자 배운다? 괜찮을 거야. 특히나 분노의 그림자가 공격 시간이 좀 길어. 짧지가 않아요. 좀 길어요. 그래가지고 그동안 쿨 또 돌아가가지고 또 괜찮겠지.
야, 근데 다크체이서가 레전드랑 각성이랑 그런 거 싸그리 다 써가면서 해가지고 아무리 그 도핑 몇 개를 까먹었다 해도 여기 삼십 분 넘게 걸리지 않았냐? 급이 다른데? 진짜 급이 다른데? 흑영 옥의 스타일이 변한 것도 변한 거고 얘 단점이 커버된 것도 커버된 거고, 그냥 이번 그 직업각성 시너지가 어마무시한데요? 계속 하면서 느끼고 있어. 계속 하면서 느끼고 있어요. 여기에다가 또 스타일을 뭐 바꿀 수 있는 줄 알아? 저거 그 등불 두 개 나가는 거 있잖아. 저거 하나 나가게 바꾸고 타격 횟수 줄여. 그리고 저거를 도발로 바꿀 수 있어요. 템테이션으로 바꿀 수 있다는 소리야 저걸. 에이치피 없는 temptation. 그래가지고 좀 어그로 분산시켜서 좀 더 안전하게 할 수 있겠지? 그리고 여기에다가 그 뭐였냐 이거? 이거 이름이 그, 어, 칠흑의 그림자. 칠흑의 그림자 스턴용으로 바꿔봐요. 아니다, immune용으로 바꿔봐, 바꿔봐. 스턴 아니지, 그거, 그거 immune이지. 아무튼 immune으로 바꾸면 여기서 안전성이 더 느는 거예요. 야, 옥이 진짜 별로였는데. 숨겨진 쓰레기 직업이었는데 이제는 도랑 비빌급인데? 진지하게 도랑 비벼도 될 것 같아요. 특히나 파티 상황은 도보다 좋을 것 같아. 무조건. 그 정도야. 물론 도도 많이 좋아졌어. 도도 많이 좋아졌는데 그 정도로 지금 옥을 내가 고평가하고 있다는 거야. 솔로 상황에선 모르겠습니다. 예, 솔플 상황에선 모르겠어요. 근데 파사 상황에서는 무조건 옥이란 소리야. 원래 옥하면 스트레스만 받았는데 이젠 아니네. 하나, 둘, 셋, 넷. 참고로 얘 최대 극딜 설치기 여덟 번 사용 가능합니다. 이따 중보 쓸 때 보여줄게. 첫 번째 중보 쓸 때 보여줬어야 되는데 까먹었네. 여기까지가 십일 분 오십이 초.
근데 잠깐만, 얘가 이거 Temptation 있으면 듀얼은 진짜 뭐가 되냐? 얘는 버프 있지, Temptation도 가능하지, 솔직히 극딜러지. 야, 듀얼스타가 완벽한 하위 호환이다. 그냥 얘 피해보가, 피해복만 없어. 어? 피해복만 없어요. 피해복만 없는 듀얼스타 상위 호환. 대신 피해복 대신 버프가 있죠? Temptation 딜이 약하다고요? 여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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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금치도 그 도발로 바꾸면 딜 별로야. 겉만 그런 거 아니에요. 아이고야, 점프키 씹혔나 보다. 맨날 내가 점프키 씹혔다고 하는 거 특, 점프보다 스킬을 먼저 눌러서 그럼. 여기까지가 십삼 분 십칠 초. 야, 내가 아무리 레전이랑 초인을 쓰고 있다 해도 이 정도면 확실히 다들 알고, 알겠지 않아요? 진짜 흑영옥 좋아졌어. 여기다가 생존도 커버할 수단이 충분히 더 있어요. 각성 레벨만 더 올리면. 근데 이, 그, 이 상황에서 그나마 단점을 꼽자면, 어, 이거는 각성 레벨이 저렙일 때 쓰는 거 아니야. 흑영도는 각성 저렙일 때 써도 되는데 얘 각성 저렙일 때는 쓰는 거 아니야. 확실해. 각성일 때 이 정도 성능이지 각성 아닐 때는 얼마나 똥인지 다 알잖아. 각성 쓸 때 나오는 원만큼 공격 범위일까요? 어떤 거? 어떤 원 말하는 거지? 그리고 저거 양, 잠깐만, 내가 설치기 극딜 보여준다 했잖아. 잘 봐. 하나, 둘, 셋, 넷, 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응, 설치기 여덟 개. 중간에 설치기 제한 개수 걸릴 줄 몰랐네. 아이고양! 자, 이러면 중보스 컷. 그리고 양쪽에 저 등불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 사이에 보스 있으면 아마 양쪽 등불에 다 맞을 거예요. 내 추측이야. 지금 타격 횟수 들어가는 거 보면 감 오죠? 아, 얘 근데 분노의 그림자 각성 확실히 있어야겠다. 보스 잡을 때, 보스 잡을 때 카운터 없는 게 좀 많이 엿같을 것 같아.
지금 각성 레벨 삼십칠 했다가 보너스, 그러니까 특별 미션 아홉 개 깼습니다. 그런데도 지금 좀 부족하다 느낄 정도예요. 웬만하면 각성 저 레벨 때 록하는 거 아니야? 여기에서 더 스킬이 필요하다 생각할 정도니까. 근데 어차피 오십 렙 되면 얘 가지고 로젠가르텐이나 신던 체험 가볼 거예요. 그때 확실히 나오겠지. 그걸로 단점이 더 커버되냐 안 되냐. 근데 웬만하면 커버될 거야. 지금 하면서 확실하게 느끼고 있어. 야, 여기까지 십육 분? 이 정도면 흑영 옥이 살아났던 거 완벽한 증거가 나왔겠지? 피하고. 그리고 얘는 진짜 어, 성능과 별개긴 한데 이펙트가 좀 <laughs> 좀 그렇죠? 어, 이건 나도 뭐 쉴드 못 쳐주겠다. 이건 쉴드가 불가야. 이놈아! 그리고 솔직히 동작이 되게 빠릿빠릿하잖아요. 이거 덕분인진 몰라도요, 보스 패턴 피하기가 쉬워요. 순식간에 동작이 끝나니까 패턴 피하기가 쉬워. 그래가지고 보스 패턴 파괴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상황이 아닌 이상은 웬만하면 잘 될 것 같아. 뭐 로젠 가봐야 확실해지지 그거는. 음, 그거는 나중에 로젠, 그래, 신던도 포함이죠? 메아리의 샘 가봐야지 확실하지. 센데 못생겼냐고? 응, 삼국지로 치면 방통이에요 얘가. 어? 그대로라고 하면 이제 낙봉파에서 아니겠죠? 야, 벌써 삼십오 줄이야?
디자인도 성능이니 옥은 똥이 맞습니다. 아 근데 디자인 신경 많이 쓰시는 분들은 옥하기 싫겠다. 오바야! 실수할 뻔. 아까 봤던 체인 휘두른 애랑 확실히 다르다고? 그치. 다시 말하자면 그 새끼도 레전드 초인 다 써가면서 했는데 그렇게 나온 거야. 그 와중에 방금 뇌절했네? 야, 특히 저 등불 나오는 게 개쎄다. 솔직히 두 대 다 들어가니까 개쎄. 인노아 벌써 열 줄이다. 야 빨리 깨가지고 십구 분 컷 하자. 십구 분 컷 하자. 자, 진짜 됐네요. 십구 분 대가 됐어요. 와우, 쉣. <laughs>